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도 집에서 키우던 아이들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요게 무늬 호랑가시나무라고 이렇게 또 무늬종 제가 좋아하니까 요런 무늬종이 하나 있었고, 하나는 그냥 이거 은목소라고 하는 아이예요. 얘하고 얘하고 사촌지간이잖아요. 자, 이 은목소가 있었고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요거 키운 지가 한 3년 이렇게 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얘들도 지금 분갈이를 여태 못 해줬어요. 그래서 하나는 요 은목소는 제가 먼저 해줬습니다. 이 전에 먼저 키울 때는 요 화분에다가 키웠었어요. 요거 제가 좋아하는 수제 화분. 그런데 요게 좀 깊이도 좀 낮고 그런 것 같아서 얘는 이제 분갈이를 할 거니까 아직 요 화분에 들어있는 거고, 요 아이는 제가 먼저 아침에 이렇게 화분을 바꿔서 약간 깊은 듯한 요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먼저 해줬습니다. 자, 애들이 나이가 먹어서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한 엄지손가락만큼 이렇게 되나 봐요. 3년 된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또 노지에서 월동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분은 또 노지에서 월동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지방에 따라서 남부지방에서는 다 무조건 되지만, 무조건 남부지방에서도 뭐 정원이 그늘진 곳 그런 데는 안 되겠죠. 하지만은 이제 남부지방에서는 거의 된다고 보시면은 되고, 이 중부 이쪽에서는 진짜 양지 바른 곳에서는 잘 된대요. 근데 중부 이쪽에서 저기 이천인가 그쪽에서 이걸 실패를 하셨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안전하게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기를 저는 추천드리는 거예요. 자, 이쪽에 은목소는 분갈이가 된 아이고, 요거는 자, 요거 한번 분갈이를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화분하고 같은 거로 저는 이렇게 뭐 세트 이런 거 좋아하니까 이쪽에 은목소 분갈이한 요 화분이랑 같은 부류 요 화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 밑에 배수층을 또 깔아야 되잖아요. 여기 소림마사로 배수층 깔겠습니다. 에휴, 소림마사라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배수층은 웬만하면 그 중립으로 조금 더 큰 걸로 해주시는 게 더 좋기는 한데 없으니 어떻게 해요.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쓰는 거지. 자, 어쨌든 마사는 마사니까. 자, 요렇게 배수층 준비해 놨고요. 그리고 너 좀 이쪽으로 가 있어봐. 그리고 여기에 이 흙은 또 오늘도 튼튼이 업 흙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얘를 또 먼저 요렇게 깔아 놔야죠. 튼튼이 한 반삽쯤 우선 이렇게 넣었어요. 제가 먼저 이 은목서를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뭐 이게 2년 전에 했던 거는 기억도 안 나고 이번에 이걸 하면서 보니까 얘도 뿌리가 그렇게 깊이 내리지는 않았더라고요. 물론 화분이 이게 낮아서 제가 뿌리를 깊이 못 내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많이 깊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 좀 살짝 깊으니까 요 화분에다가 우선 요렇게 흙을 준비를 해 놓고, 그리고 이제 얘 쏟아줘야죠. 이거 이제 꺼내는 게 또 문제예요. 나는 이거 꺼낼 때가 제일 심란 싫어. <laughs> 마사 위에 얹은 거 다 털어내고, 그래도 또 여기 그냥 올해 벌써 이거 영양제는 다 올려줬었어요. 영양제 이거 알갱이 영양제도 올려주고 까만 이거 희순야생화에서 판매했던 그것도 조금 올려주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냥 분갈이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만들어서 흙 만드는 걸로 심었기 때문에 뭐 흙 상태가 그렇게 많이 나쁘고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어우, 뿌리가 꽉 찼네. 얘도. 뿌리가 꽉 찼어요. 뿌리가 벌써 뭐 위에까지 막 이렇게 있잖아요. 얘네들이 하얀 꽃을 피우면, 작년 겨울에도 여기서 저가 그 하얀 꽃을 한 송인가 두 송이 봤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게 영양이 없어서 그런가 싶어서 지금 이제 했는데, 하얀 꽃을 피우면 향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냥 나오네요. 제가 여기다가도 이제 이거 마사를 많이 넣었구나. 마사토하고 녹소토 이런 거 많이 넣어서 흙을 뭐 뭉친 거 한 개도 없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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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되는데 이게 조심이 잘 안 됐어. 됐네요. 아, 이게 흙을 제가, 그러니까 이게 마사, 녹소토, 저도 그렇게 썼네요. 마사, 녹소, 또 분갈이 용토 이렇게 했는데 이 흙은 이렇게 자꾸 없어져요. 그죠? 이거 뭐 마사하고 녹소 많이 남아서 이거 또 다른 거 할 때 재사용해도 될 것 같다. 저 이제 막, 그러니까 애들 저기 뭐 화단에서 긁고 그러는 애들, 그런 애들은 저렇게 흙 재사용해도 됩니다. 야, 얘가 뿌리를 깊이 내린 게, 내리지 않는 게 아니고 이게 워낙 화분이 낮아서 애가 뿌리를 깊이 못 내린 거예요. 이것도 그냥 요대로 그냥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제가 저기 했던 흙이라 배수도 잘 될 것 같고, 어쨌든 여기서 3년을 그래도 건강하게 살았어요. 예, 꽃을 안 피워줘서 그렇지. <laughs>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대로 그냥 심으면 될 것 같아요. 뭐 뿌리 정리하고 그럴 것도 없네요. 작은 화분에서 얘가 자라가지고. 자, 이렇게 놓고, 이 화분으로. 지금 보시면 이 화분이 먼저 살고 있던 이 화분보다는 조금 키가 높죠. 요렇게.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조금이라도 더 뿌리 좀 밑으로 내리라고 조금 긴 화분 준비한 거예요. 뿌리를 막 아주 막 크게 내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어봅니다. 이게 햇빛이 너무 강해서 저는 여기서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뭐 잘 보이시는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아유, 입구도 딱 맞네요. 이것도 입구가 한 10cm 되거든요. 직경이, 화분 직경이. 그래서 높이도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이렇게 잔가지 밑에 있는 요 밑에 있는 잔가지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다 심고 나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아이고, 안 보이지? 자, 요 정도 높이로 들어갔어요. 아유, 이게 해가 너무 많이 비쳐도 안 보이네. 자, 요 정도 높이로 들어갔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튼튼이 업으로 세워주면 됩니다. 요것도 이제 잘 요렇게 얼굴이 어디냐. 어차피 요건 잘라줄 거니까. 자, 좀 카메라를 좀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요거 하나는 제가 잘라줄 거니까 요 곁가지는 요게 이제 요 정도 됐죠. 요렇게 높이 보이세요? 에휴. <laughs> 아이고, 한숨을 쉬어가네. 자, 요렇게 놓고 이제 흙을 아까 한 요 반삽 좀 넣어줬더니 그 높이는 맞습니다. 그리고 조금 삐뚤어진 것 같은 거는 이쪽으로 좀 당겨야 되는데 이쪽이 또 너무 굵어서 안 되네. 여기 이쪽을 배 나온 데를 조금 더 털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뿌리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기를 뭐 이렇게 털어도 뿌리도 한 개도 뜯겨나가지도 않네요. 자, 이거는 얼굴이 어디냐. 이렇게 돌려서, 자, 요 화분도 여기가 얼굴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에다가 그것도 이렇게 얼굴 맞춰서 놓고, 자, 그러면 됐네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튼튼이 업을 넣어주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튼튼이 업. 요거를 아예 자르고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영 걸그적거려서 여기 하나 밑에 곁가지 하나 나온 거 이렇게 잘랐어요. 에이, 진작 자를걸. 이제 잘 보이네 조금. 이것도 가지 정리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여기 막 하나는 삐쭉 키가 컸고 이런 애들도 조금 조금씩 가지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넣고, 자, 여기 살짝만 넣어놓고 있다 이제 마사토 넣고 굳히게 해주면 되니까. 그래도 지금 뿌리가 위에 떠 있는 상태일 것 같아서 조금 쳐줬습니다. 조금 더 넣어주고요. 흙. 여기다가 해야 돼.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흙이 완전히, 완전히 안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마사토 얹어가지고 마감만 하면 되죠. 마감토로 마사토. 요거 여기 물내에서 내려놓으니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올려놓을까 그래도 아이고 이게 자, 여기 마사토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전히 소림마사죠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굳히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굳히기. 얘가 굳히기를 조금 잘 해주셔야 되겠더라고요. 제가 저쪽에 아까 심으면서 보니까 이제 뿌리가 이제 흙을 뭐 이게 마사가 저게 굉장히 많이 제가 저기를 했어요. 녹수하고 마사를 많이 넣어서 실뿌리가 그렇게 많지를 않으니까 얘네가 꽉 붙잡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뿌리가 좀 위로 뜬 상태라서 이거는 이렇게 굳히기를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자리로. 지금 뿌리가 여기 중간에 있으니까 너무 막 확확 이렇게 막 너무 터프하게 누르시지는 말고요. 살곰살곰. <laughs> 예쁘죠? 무늬종들이. 저만 그래요? <laughs> 하고 어찌 이렇게 저는 무늬종이 좋은지 몰라요. 아유 참. 그것도 병인가? <laughs> 자, 이렇게 이제 마사 다 굳히기 해줬더니 속으로 더 들어갔어요. 마사가 조금만 이렇게 더 얹어줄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분갈이를 이렇게 마쳤는데 이웃님들 이게 왜 호랑가시 나무인 줄 아세요? 호랭이가 등이 근지러우면 여기 이게 이제 잎이 이렇게 뾰족뾰족하잖아요. 가시처럼. 그래갖고 얘가 호랭이가 여기 이거를 대고 등을 문질러서 등을 긁었대요. 그래갖고 얘가 호랑가시나무랍니다. <laughs> 얘가 또 크리스마스 그 사랑의 열매 있죠. 크리스마스 때 사랑의 열매, 그 빨간 열매, 그게 이 호랑가시나무 열매랍니다. 이제 꽃을 피우고 꽃이 지면 그렇게 열매가 이제 빨갛게 익잖아요. 열매가 달려서. 그래서 그게 이제 크리스마스 때 나오는 사랑의 열매, 그게 요 호랑가시나무의 열매, 빨간 열매라고 합니다. 이 열매가 한 3개월 정도는 달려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참고로 아직까지 열매는 못 보았습니다. 자, 물 먹일게요. 저는 이제 이 아이들을 매일 물을 줬습니다. 다른 야생화들 이게 마당에 있는 애들, 얘들 이게 마당에 있었으니까 매일 물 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지금 다시 심은 흙도 이거 뭐 튼튼히 업이니까 배수 잘 되니까 얘네들이 물을 썩 싫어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살짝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매일 물 줬는데 우리 이웃님들의 그 댁 환경에 따라서, 그리고 얘네들은 잎이 시들해지질 않습니다. 이게 잎이 굉장히 빳빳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제 환경에 봐서 글쎄요, 뭐 해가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면 날마다 주셔도 되고, 뭐 아니면은 뭐 이틀에 한 번 요 정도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물은 요거 토생수 희석해 놓은 물 먼저 줍니다. 이제 꽃이 안 달려 있기 때문에 위에서 잎 샤워도 좀 시켜주고, 하지만 또 물이 막 밖으로 흐르는 게 아까우니까 아래쪽에서만 요렇게 충분히 줍니다. 먼저 해놓았던 요 아이도 물을 좀 주고요.
충분히 물이 밑으로 흘러나올 때까지 물을 주시면 돼요. 자, 보면 물이 빠져나오고 있지요. 자, 요렇게 물 주시고 나서는 잎에다가 이제 분무도 좀 해주셔야 되죠. 우리 사랑초에 벌레가 또 야금야금 파먹어. 그래갖고 요거 도생수 희석한 물 요거 잎에다가 요렇게 잎 샤워 시켜줍니다. 먼지도 씻겨 내려가고. 어쨌든 이 도생수도 물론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이 도생수 이것도 굉장히 좋은 물이에요. 미생물 성분이라. 자, 이렇게 뿌려줬고 물은 충분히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호랑가시나무가 이제 물까지 다 줬는데, 그 사랑의 열매가 이 호랑가시나무 열매로 했듯이 얘 꽃말도 가정의 평화 뭐 그런 좋은 꽃말이래요. 그래서 그 사랑의 열매가 이 아이의 열매로 한 게 이해가 되네요. <laughs> 호랭이 등을 여기다가 긁었대요. 시원하게. 자, 요게 이제 월동이 되는 식물이기는 하지만 가정의 그 댁내의 환경에 따라서 그거는 잘 하시고요. 또 이제 애들이 많이 큰 성목이 되면은 월동도 할 거예요. 하지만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 놓으셨을 때는 그냥 요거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무늬 호랑가시나무 은목서 분갈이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반그늘에 두셨다가 점차 밝은 쪽으로 내놓으세요. 햇볕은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자, 이온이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